안녕하세요. 오늘은 쇼펜하우어의 시기심은 인간에게 자연스러운 감정인 동시에 죄악이고 불행이다 라는 명언을 통해 시기심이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그것에서 벗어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민철 씨는 오랜 시간 스스로를 괴롭히며 살았습니다. 그는 주변 사람들이 이룬 성과를 볼 때마다 자신을 낮추고 부러워하며 괴로워했습니다. 친구가 새 집을 마련하면 자신의 집을 초라하게 여겼고, 동료가 승진하면 자신은 뒤처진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시기심은 그의 일상에 큰 스트레스를 주었고 삶의 만족감을 떨어뜨렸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민철 씨는 산책 중 한 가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길가에 핀 꽃들을 보며 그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모든 꽃이 저마다 다르지만 그 자체로 아름답다. 작은 들꽃도 화려한 장미도 각자의 매력을 가지고 있다. 그 순간 그는 자신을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일이 얼마나 무의미한지 느꼈습니다. 민철 씨는 그 후로 자신의 장점을 찾고 현재 자신이 가진 것에 감사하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작은 성공이라도 스스로를 칭찬했고 누군가의 성과를 부러워하기보다 진심으로 축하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는 시기심을 줄이고 나서야 마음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시기심은 우리를 괴롭히는 감정일 뿐 아니라 스스로를 불행하게 만드는 습관입니다. 다른 사람의 성과에 주목하는 대신 내면의 가치를 찾고 현재에 집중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시기심은 자연스러운 감정이지만 동시에 죄악이고 불행이다. 이 명언은 우리가 시기심을 떨치고 진정한 행복을 추구하도록 이끌어줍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어떤 시기심이 자리 잡고 있나요? 오늘 그 감정을 내려놓고 내면의 평화를 찾아보세요. 감사합니다.